화제 인터뷰. 여러분, 전기도 수도도 없는 오지 중에 오지인 산간 마을들이 있습니다. 수도가 없는 마을은요, 전북 정읍시 사내면의 여우치 마을이고, 전기가 없는 마을은 전북 완주시 동상면 밤목마을인데요. 근데 여우치 마을에는 얼마 전 수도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밤목마을에는 여전히 전기가 없습니다. 엄청나게 첩첩산중이라 그렇다는데요. 언뜻 생각하면 왜 그리 불편한 곳에 계속 사실까 싶은데 다 이유가 있겠죠. 또 전기 없이 사는 노하우도 있을 거예요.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 그 마을 주민 중에 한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전기 없는 마을 밤목마을에 사는 국승구씨 연결을 해보죠. 아, 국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국승구입니다.
아니, 우주선 타고 화성도 가는 시대에 전기가 안 들어오는 <laughs> 곳이 있다고 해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예, 예.
<laughs> 완주의 어디쯤에 있는 마을입니까?
완주군 동상면이 원래 전국 칠 대 오지 중에 한 군데여서 이천십 년도까지는 면사무소 공무원에게 오지수당을 주던 그런 면이 오지면이었어요.
아, 세상에 오지 수당이라는 것도 있을 정도로 공무원들한테 줄 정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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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 동상면에서도 가장 오지 마을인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나올 거예요. 장군봉이라고.
예.
그게 금남정맥 지선산인데 그 산자락 밑에 마을이에요.
예. 여러분 머릿속에 그냥 첩첩산중 <laughs> 떠올리시면 거기가, 거기가 밤목마을인 거예요.
예.
그죠?
네, 그렇습니다.
몇 가구나 사세요?
원래 이제 팔십 년대까지 일곱 가구가 살았어요. 근데 다들 떠나고 세 집만 안 허물어지고 집이 남아서 계속 누군가는 계속 살아왔어요.
아,
그래서 현재 예,
일곱 가구가 살다가 이제는 다 떠나고 세 가구 남으셨어요.
예, 예, 예.
그렇군요. 아니, 그러면은 전기가 안 들어오면 저하고 전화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아, 이천구 년도에 남동발전 에너지 봉사단체에서 일, 한 가구당 일 점 이 킬로와트 태양광 전기를 불만 써는 용도로 해줬어요.
예. 예. 아. 아, 태양광 모듈을 그 세 가구에 이렇게 설치를 해줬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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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천만 다행이었어요. 그, 그분들이 아마 등산을 해서 받는가 봐요.
그, 그러면 그 태양광 발전을 해가지고 사실 쓸 수 있는 양이랑은 굉장히 한정적이잖아요.
그렇죠. 작아요.
그쵸.
전기량이, 생산량이.
작죠. 저랑 지금 전화 통화하고 나시면은 이거 전기 꽤 많이 쓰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아, 휴대폰은 불 한, 동시에 세 개 쓰면 잘못하면 나가요.
<laughs>
비 오는 날은 불이 나가버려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어, 휴대폰 충전까지는 가능해.
예.
선풍기도 못 틀고 없고. 예, 그 정도예요.
아이코, 아이코. 그 티비며 뭐 라디오며 이런 거는 아껴 아껴서 보시는 거예요? 듣고 보시는 거예요?
아, 티비는 볼 수가 없어요, 전기가. 원래 태양광 일 점 이 킬로와트는 불 쓰는 용도로까지만 공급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설치를 해줬어요.
예. 그냥 이렇게 전등 켜는 거 그럼 얼마나 하루에 얼마나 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낮에는 뭐 필요가 없잖아요, 불이요.
네.
이게 저녁에 한, 지금 여름 기준으로는 한 일곱 시 반에서 한 열 시 일찍 자요.
음.
그냥 대부분 열 시경에 자버려요.
열 시면 그냥 자버린다. <laughs> 별의별 일이 많을 것 같은데 살다 보면 뭐 기억나는 에피소드, 전기가 없는 마을에서만 벌어질 수 있는 일.
예. 예. 그, 저녁에 볼 일이, 소변은 솔직히 그냥 저녁인 게 아무리 마당에 갔다가 볼일을 보고 큰 거 볼일 때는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예. 그럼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화장실 가다가 자빠지기도 하고 그냥 참말로 아무래도 그 불이 없으니까 무서워가지고 하여튼 그냥 어거지로라도 그 큰 거 볼일 안 가려고 낮에 해결을 어거지로라도 해요.
무섭죠. 예. <laughs> 아, 이게 이제 웃으면 안 되는데 우리 선생님 또 웃으면서 말씀하시니까 저도 같이 웃게 되네요.
<laughs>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 자연에 사는 노하우가 다 있으신 거예요. 낮에 어, 예, 그렇죠.
그러죠. 예. 낮에 하여튼 최대한 그, 그것도 습관화가 되면은 이제 그 가능해져요.
네.
시간 조절이.
아니, 아이, 그치.
그렇게 해서, 예.
아니, 그러면은 어디 도시에 사는 자손들이나 뭐 일가 친척들이 오면 어떡해요? 불편해서?
아, 그게 이제 오면은 낮에 왔다가 얼굴만 보고 그냥 가요.
예. 또 후딱 가야 돼요.
예.
아이고.
얼굴에 뭐, 자, 저녁에 화장실을 이용할 수 없고, 또 요즘은 다 매일 샤워를 하잖아요.
아.
도시에 살면.
그렇죠, 그렇죠.
샤워를 할 수가 없어. 따순 물이 안 나오니까, 온수가 안 나오니까.
아, 아하.
그러니까 여름에는 그냥 찬물로 샤워를, 그 냇가, 그 우리 시골말, 전라도 말로 또랑이라고 하는데, 또랑에 가서 그냥 자연 또랑 흐르는 냇가 물로 쭉쭉 찌그러 갖고 샤워를 하는데, 겨울은 온수가 없기 때문에 할 수가 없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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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불편하고, 하여튼 자녀들은 그냥 낮에 왔다가 당일치기로 가요.
예. 아이고. 아니, 그 얘기 쭉 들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거기서 계속 사시는가?
예.
뭐가 밤목마을이 뭐가 좋아서 이 오지 중에 오지에 계속 사시는가 궁금해져요, 선생님.
아, 어, 노루도 뭐 수구초심이라고 노루도 죽을 때는 고향을 향해서 머리를 향하고 죽는다고.
수구초심.
예, 예, 이 더 애착심이 가는 거 뭐냐면 전기도 안 들어가지.
예.
우리 마을이 내 고향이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음. 아.
그래서 고향을 지키자. 그래갖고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고향에 대한 그리움, 애착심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퇴직하고 고향 가서 살자 해갖고 자연인처럼 살고 있죠.
예. 아.
그 고향, 그래도 고향이 좋아서.
고향이 좋아서.
예, 예.
자, 근데 이게 뭐 이렇게 낙천적으로 잘 살고 계시긴 하지만 사실은 이게 불편한 게 이만저만이 아니어서 어, 조금 전기가 좀 들어왔으면 좋겠는데요.
이, 이제 이게 방법이 있어요.
어.
군 행정에서 조금만 완주군청에서 신경을 써주면 다른 지역으로 이천구 년도에 도로 개설을 하려다가 안 해줘가지고 도로 개설이 안 됐어요.
네. 아, 다른 마을로 이렇게 도로 개설해서 이렇게 돌아서 전기가 오는 방법이 있군요.
근데 그, 그러죠. 예. 그것이 군청에서 의지만 있다면, 그래서 한 이, 삼억 가지면 다른 데로 도로 개설도 할 수 있어요.
어. 음. 얼른 전기가 좀 들어와 가지고 이제 화장실도 마음껏 가시고 <laughs> 큰 볼일도 낮에 후딱 보지 않으셔도 되기를, 그리고 자손들도 편하게 좀 와서 자고 가고 씻고 가고 이럴 수 있기를 저도 바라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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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날이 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워낙 낙천적인 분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또 어려운 상황에서도 잘 고향을 지켜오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예.
선생님 힘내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우리나라 유일의 전기 없는 마을입니다. 정말 오지 중에 오지, 밤목마을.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 만나봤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일이일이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